안녕하세요. 오늘 오후 소밥 주고 영상 하나 찍어보고 있습니다. 네, 거의 다 먹었고요. 애들도 잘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저희 집 송아지 여기도 이제 거의 이제 한 달 다 됐고요. <clears throat> 탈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제 한 달 되면은 이제 옷을 벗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보니까 이틀 후인가 한파가 예정돼 있더라고요. 내일인가, 내일 아니면 모레인 것 같은데, 그래서 그거 지나고 나면은 이제 옷을 벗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옷이 이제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. 한 달 커버리는 바람에 옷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애들 잘 있고요. 여기도 큰 소도 잘 있습니다. 네. 잘 먹고 잘 있습니다. 여기 송아지들은 제가 이제 잎 붙이기 사료 이렇게 같이 넣어줬거든요. 그래서 그거 먹으면서 이렇게 있습니다. 잘 먹고 있고요. 이제 반대편도 이제 송아지가 사료를 이제 먹기 시작해서 저쪽도 이제 만들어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료를 입에다 붙여놔야지 그 할 수 있거든요. 나중에 어미랑 떨어져도 사료에 잘 적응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정도 크면은 <clears throat> 한 달 반 이상 크면 이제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되더라고요. 이제 설사 이런 거는 거의 뭐 걱정 없이, 왜냐면 어미 사료를 먹어도 이제 잘 크기 때문에 이제 어미 사료도 제가 한 이 킬로그램 이상으로 늘려줬고요. 조금 있다가 또 더 늘려줄 이제 생각입니다. 하루에가 아니고 한 끼 이 킬로그램, 그래서 하루에 사 킬로그램 정도 주고 있습니다. 예, 왜냐면 이제 그 정도 늘려도 <clears throat> 새끼들이 어미젖을 먹어도 이제 어미 이제 옥수수에 있는 기름이 소화가 되거든요. 이제 그걸 소화할 능력이 이제 한 달 반 정도면 생기는 것 같아서 이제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. 주고 있고, 안에는 사료하고 이제 애뉴얼 건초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이쪽도, 여기도 이제 애들 잘 먹고 있는데, 원래 다섯, 이제 여섯 마리 있었는데 보냈습니다. 여긴 암소만 두 마리 놔두고요. 반대편 칸으로 숫소 이제 네 마리를 보냈습니다. 보냈고요. 이제 분리시키고 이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주고 양을 맞춰주고 있고, 이제 이것도 이제 여섯 마리 같이 있다가 또 이제 분리되니까는 그 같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 양은 이제 똥을 보면서 제가 맞춰주고 있습니다. 똥이 한 저 정도급, 지금도 조금 이제 이제 물, 물도 안 하고 이제 질도 안 한 거거든요. 이제 무르도 않고 이제 딱딱하지도 않은데 이거 보면서 사료를 조금씩 이제 더 맞춰 늘려주고 있습니다. 이제 한 <clears throat> 삼 개월 이제 됐는데 삼 개월 반, 이제 사 개월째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진짜 어렵더라고요. 이게 한 마리가 아니라 여기도 이제 똥 쌌습니다. 똥 쌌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이 정도 급, 이 정도 급으로 해서 사료를 이제 맞춰주고 있거든요. 지금 야 같은 경우는 사료를 이제 보니까 음, 야들은 한 마리가 거의 한 끼에 한 삽 반씩 주거든요. 한 삽 반 해서 세, 세 끼를 주는데 여기입니다. 여기 주는데 이게 담으면 꽉 담으면 이 킬로그램인데 이거 해서 하면 한, 이제 한 삽에 삼 킬로그램? 아, 한 번에 한 끼에 삼 킬로그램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. 삼 킬로그램에서 세 번 주면 거의 구 킬로그램 가까이 먹는 것 같거든요. 근데 구 킬로그램 꽉은 안 주고 한 팔 킬로그램 언저리인 것 같습니다. 한, 하, 이게 하루에 먹는 애, 하루에 이제 둘이서 먹는 <clears throat> 거니까 이제 한, 한, 한 마리가 한 사 킬로그램 이상 먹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보통 이 시즌까지는 사료를 이제 원 없이 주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똥 상태 봐서 설타만, 설사만 안 하면은 이렇게 원 없이 주는 것 같습니다. 원 없이 주고 반대편도 거의 <clears throat> 이거랑 유사합니다. 거의, 거의 사 점 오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먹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지금 처음에는 이게 양을 욕심내서 늘라면 설사를 하거든요. 그래서 설사를 좀 했는데 차차 맞춰서 늘라가니까 한 지금은 한 마리가 거의 하루에 하루에 사 킬로그램씩 사 킬로그램씩 먹는 것 같습니다. 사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에서 사 점 오 킬로그램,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먹고요. 이제 차차 또 더 똥 봐가면서 또 더 먹일 생각입니다. 먹이고 보통 한 오 개월, 육 개월까지는 원 없이 먹이라더라고요. 원 없이 먹을 수 있는 데만큼 이 사료를 먹이고요. 해라고 해서. 근데 그 기준도 이제 원 없이 먹이고 싶어도 애가 설사만 하면 하면은 그걸 못 먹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설사를 하지 않는 단계에서 원 없이 먹이는 거. 그렇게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봐가면서 한 마리가 지금 하루에 지금 사, 사 점 오 킬로그램를 이렇게 먹는데 거의 이제 삼, 삼 개월하고 사 개월째 들어갑니다. 사 점 오 킬로그램를 먹는데 차차 이제 더 계속 늘려갈 생각입니다. 계속 늘려서 이제 먹이고 한 육 개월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사료가 이제 바뀌거든요. 사료도 바뀌고 하니까 이제 애들 이제 그때는 이제 애들 상태입니다. 애들 봐서 몸이 <clears throat> 이제 너무 뚱뚱해지지 않게 볏짚은 그 다음부터는 볏짚 이제 거의 무제한으로 주고 이제 뚱뚱해지지 않게 이렇게 먹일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래 먹이고요. 확실히 저는 느끼는 게 집에서 어릴 때부터 큰 소들은 이제 팔 년, 이제 팔 개월 만에 나와서 팔로 나온 소보다는 영 낫더라고요. 이 소도 저희 집에서 낳은 소인데 이건 자연수정에서 난 거거든요. 보면 아시겠지만은 엄청 큽니다. 크고요. 얘들도 이제 새끼를 한 배 놓고 지금 이제 비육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. 비육 들어가고 다시 새끼 작은 것도 새끼 크면 또 새끼 놓고 들어가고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, 음, 제가 느끼는 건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새끼 때 이렇게 좀 잘 먹고 먹어야 될 때 이렇게 잘 먹고 이제 육 개월 되면은 이제 사료를 좀 제한시키, 좀 사료를 너무 과비하게 먹지 않고 이제 먹어야 되거든요. 너무 과하게 먹지 않고 이제 좋은 건초, 이제 티모시나 이런 거 좋은 건초 먹으면서 커야 되는데 그걸 안 하거든요. 솔직히 어차피 <coughs> 어차피 만 칠, 팔 개월 되면 팔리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막 어릴 때부터 그냥 그냥 어른 사료, 뭐 어미 사료 이런 거 막 먹이면서 키웁니다. 이거 사료 사양에는 맞게 키우고 이러기 때문에 그 차이가 좀 많이 큰 것 같습니다. 그때 많이 가니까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봤을 땐 애들 잘 먹고 잘 크고 있고요. 한번 그래서 그 차이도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역시 어릴 때 잘 먹고 크니까 더 따라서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크고 있고요. 예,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저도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해보는 게 반대편도 이제 사료를 많이 늘렸거든요. 거세도. 그래서 많이 늘리고 이제 원래 제가 이제 쓰던 방법인데 이렇게 댓글도 달려 달아주셨더라고요. 사료를 볏짚을 먼저 먹이는 게 더 좋지 않냐 하시길래 저도 이제 축산기사 공부할 때 나오더라고요. 볏짚을 먼저 먹여야지 소화가 잘 된다는 게 나와서 이제 거세우 쪽하고 여기도 제가 이제 볏짚을 먼저 먹이고 그 다음에 한 이제 반대편 가면은 첫, 척한 쪽에 먹이면은 반대편 오면은 한 십 분 정도 먹거든요. 또 반대편 사료 주러 가고 또 이쪽 칸 오면은 또 십 분 걸리니까 그렇게 해서 볏짚을 먼저 먹이고 사료를 먹이고 있습니다. 그래 하고 있고, 여기도 원래 제가 볏짚이 안 나오게 이렇게 놔두는 게 있는데 그걸 안 놔두는 이유가 애들이 여기서 먹는데 여기 꽉 채워줘도 되는데 여기 채워주면 못 먹는 애들이 한참 기다리거든요. 근데 그거를 안 기다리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넓게 다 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넣어주고 있고요. 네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. 네, 그렇게 있고요. 오늘은 그래서 그까지 오늘 얘기해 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새끼 때 잘 이제 내가 저희 집은 이제 일괄 사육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 했을 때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기저기 방식으로 좀 시도해보고 있고요. 또 어떻게 되는지 다 확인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들하고 저쪽 애들 크는 거 보면서 또 한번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고요. 또 영상 한 개 보고 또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